자, 공부합시다. 일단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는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말을 해야 되는데 누가 먼저 들어온지 까먹었다. 혜인이가 1등이었고 2등이 예은이, 3등이 주영이, 4등이 은혜. 그럼 은혜부터.
온강 듣고 병원 다녀오고 큐티를 하고 숙제를 하고 네, 그렇게 한 일주일 동안 쭉 그래왔습니다.
<laughs> 방금 왔어.
안녕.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떠한 발전이 있었습니까?
되게 오랜만에 성경책을 펼쳤고요. 큐티 본문.
아, 훌륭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주영이.
학교 수업 듣고 묵상하고 큐티 하기.
기도는 하셨나요?
큐티 한 다음에 그 후에
네. 훌륭합니다. 자, 다음 예은이.
저는 학교 과제하고
학교 과제에 찌들어 있는 얼굴들 같아 지금 살짝.
<laughs>
<laughs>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전히 3점입니까? 아니면은 조금?
그대로인 것 같아요.
혜인이는?
저 일주일 동안 뭐 할 게 없었어요. 뭐 할 게 없어.
옷장 정리 끝났어?
네, 옷장 정리는 이미 끝났습니다.
혜인이는 한 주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된 게 있습니까?
저번 주에 2점이었다면은 1점 올린 것 같아요.
뭐 1점 올렸어?
네.
어떻게 올렸어?
이 예배를 시작하기 전보다는 기도 양이 훨씬 더 공과 공부 후에 따로 생각한 것도 있고 또 어떻게 해야 좀 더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네, 이런 것도 고민해보고.
많아졌어? 내가 사라졌다. 혜인이한테만 마지막이니까 특별 질문.
네.
어떤 기도를 합니까?
기도는 제일 중요한 게 건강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체크 끝. 공과 공부 시작. 설교 다 잘 들었죠? 그러면 쌤이 몇 가지 질문을 가장 먼저 우선 은혜에게 질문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되게 쉬운 질문 할 거야. 오늘 우리의 본문은 무슨 책이죠?
디모데 전서. 네.
누가 썼죠? 띠로리. <laughs> 누가 썼죠?
<laughs>
바울. 네, 훌륭합니다. 자, 주영이한테 질문. 누구한테 썼죠?
디모데한테요.
디모데가 누군데? 띠로리. <laughs> 얘들아, 우리 같이 갔던 수련회, 전교인 수련회 어디로 갔지? 우리 저녁에 우리 홍삼
아, 기억날 것 같아요.
굉장히 <laughs>
했던데 새벽에 쌤 자는데 한숨도 못 자고 너네 안 자고 쌤 막 갑자기 깨워가지고 큐티 하자고 했던데 기억납니까?
<laughs> 기억나요.
그때 했던 큐티 내용 기억하는 사람?
아,
아, 조금씩 이제 기억이 돌아오고 있습니까? 안 돌아오고 있습니까? 그때 쌤이 뭐라 그랬냐면 되게 중요한 거 한마디를 했었는데 디모데 전서는 좀 특별한 책이라고 그랬어. 왜 특별하지? 뭔가 좀 특수한 상황에 쓰여진 책이야. 왜냐면 누구나 읽으라고 쓴 책이 아니라 디모데가 읽으라고 쓴 편지인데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억하니? 주영아, 기억을 되살려. 디모데가 누구였는지. 그래, 되살려. 할 수 있어. 눈이 커지고 머리가 머리 굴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 디모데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세운, 교회에다 세운 리더. 지금으로 따지면 목사님. 그래서 목회 서신이라고 해. 리더가 읽으라고 준 편지가 디모데 전서인 거야. 바울이 쓴 다른 책 알고 있는 거 있어? 신약 성경 아무데나 찍어봐.
빌립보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또 은혜야 아무거나 찍어봐.
로마서.
그렇지, 로마서. 혜인아 이제 너 남았어. 이런 책들이 다 바울이 썼는데 바울이 썼다는 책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 어떻게 구분하냐면 첫 번째, 바울이 개인한테 쓴 책. 한 사람한테만 쓴 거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디모데 전서 디모데한테 썼지, 아니면 디도서 디도한테 썼지, 아니면 뭐 빌레몬서 빌레몬한테 썼지. 이런 식의 책은 개인이 개인한테 쓴 편지야. 또 아까 말했듯이 로마서나 고린도전서, 에베소서 이런 책들은 바울이 공동체한테 쓴 책이야. 한 사람한테 쓴 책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한테 쓴 책이야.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회람식으로 쓴 책이 있어. 회람이 뭐냐면 돌려서 보라고, 다 같이 돌려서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쓴 책이 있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개인이 개인한테 쓴 책이야. 이 개인의 특수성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적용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어떤 사람이 이 편지를 받았고 어떤 상황에서 받았고 왜 받았을까 이 편지를. 그거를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썼을까? 어렵게 말하면 뭐 바울이 때 마게도냐에서 에베소에서 쓴 책이다. 근데 시대적 상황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 어느 시대에 쓴 편지지? 어디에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어디에 지배인데?
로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 시간적으로 보면은 예수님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을 때 십자가에 달리셨지. 그건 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시고 나서 바울이 박해를 하다가 바울이 회심을 했지. 그 다음 이제 바울이 전도를 다니기 시작하다가 디모데를 만나서, 디모데를 처음에 만난 게 아니라 디모데 엄마랑 할머니를 만났어. 두 분의 두 명이 신실함을 보고 하윤이었다. 시대적 상황을 보면은 지금 디모데한테 문제가 있었어. 세 가지 문제인데 하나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힘들겠어, 안 힘들겠어? 힘들겠지. 그 문제, 박해를 받고 있었던 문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그 당시 문화는 헬레니즘 문화야. 헬레니즘 문화가 뭐냐면 그리스 문화란 말이야. 하윤아?
네?
오케이. 화면 보여주면 안 돼? 화면 좀 내려주세요.
이거 못 내리는데요?
일어서서 해 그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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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케이. 아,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계속 이어갈게 일단.
네.
헬레니즘 문화가 뭐냐면은 철학, 스토아학파 경우에는 이제 신을 믿지만 되게 이원론적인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쾌락주의야. 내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거기에 이제 그리스 신화도 들어가 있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유대교랑의 문제야. 이게 지금 이방인들한테 전해지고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내려온 유대교 사람들과의 문제점, 이 세 가지 문제점이 너무나도 힘들게 했던 거야, 디모데를. 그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편지를 써가지고 도와주고 있는 거야. 어떤 문제들이 나오냐면 자꾸 자꾸 잘못 가리키고 엉뚱한 사람이 리더가 막 되려고 하고 돈 많은 사람이 막 돈 없는 사람을 조금 깔보고 뭐 이런 식의 문제들이 계속 나타나. 유대인들은 내가 하나님한테 선민으로서 택함받은 백성인데 내가 더 우월한데 내가 더 너네보다 하나님이랑 친해 이런 거랑, 우리는 절기가 있어. 절기를 다 지켜야 돼. 우리는 율법도 있어. 율법을 다 지켜야 돼. 안 그러면 하나님 믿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시비를 걸어. 이런 문제를 놓고 나서 바울이 도와주기 시작하는 거야. 요점은 이거야. 너희들이 만나는 그런 문제점들 가운데 첫 번째, 사랑이 만들어지는가. 이게 중요한 거야. 자꾸만 분열이 되거든. 점점 찢어지는 그 모습 속에서 만약에 그것들이 올바른 하나님의 계명이고 그리스도의 방법이라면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될 건데 사랑으로 점점 그 모습을 원칙적으로 먼저 보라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지는 공동체를 세워야 된다고 조언을 하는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문제냐면 지금 이 시대의 당시에는 율법이라는 개념이 신약 성경은 없어. 신약 성경이 만들어지기 전이야. 구약 성경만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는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나와 안 나와? 구약 성경에 안 나오잖아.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도 안 나오고 부활에 대한 얘기도 안 나와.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 바울이 계속 계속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거야. 바울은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로 성취됐다는 것들을 가리켜야 돼. 그게 바울의 주된 임무고 목적이란 말이야. 구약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을 예수님으로 설명하는, 이분이 성취하셨다고, 이분이 그 구약 시대에 기다렸던 그 메시아라고 얘기해 줘야 된단 말이야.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은 계속 계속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더 잘 알아가게끔 말해주려고 하는 뉘앙스가 계속 계속 나오게 돼. 오늘도 여전히 시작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을 한단 말이야. 뒤에 보면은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계속 계속 예수님을 언급하면서 유대인들에게는 너네 율법 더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분이 사랑을 말했기 때문에 너희가 갖고 있는 그 율법보다도 더 앞서서 그리스도가 주신 계명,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가야 돼. 그렇게 공동체가 세워져야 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또한 헬레니즘의 쾌락주의가 아니라 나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 목숨을 주셨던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모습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들을 가리키고 있고, 박해 속에서도 너희가 힘든 거 알아. 육체적인 고난이 있는 것도 알고, 그런 박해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참으셨고 그리스도께서 왕의 주권으로 세워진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살아야 돼. 내가 지금 만들려는 교회 공동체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거야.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이 본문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목회자한테 준 편지잖아요. 목사님들이 읽으셔야죠. 저희는 목사님이 아닌데요. 라고 할 게 아니라 이 본문을 이 시대에 갖고 와 보면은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를 고민해야 된다. 나의 삶 가운데 도대체 디모데에게 했던 바울의 가리킴이 어떻게 다가와야 할 것인가? 선생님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 뭐냐면 내가 디모데 같은 위치를 갖고 있지 않지만 너희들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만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이 지금 바울이 우리의 본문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너희가 속한 공동체가 어디니? 다윤아, 다윤이는 어디에 속해 있니 지금?
엄마 아빠랑 동생이랑.
가족들과 살아가고 있지. 그러면 그건 가족 공동체야. 또 학교 사람들, 그리고 교회 사람들, 그리고 뭐 학원을 다니면 학원 사람들, 그 공동체 안에서 바울이 나를 그 공동체에 보냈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 보이는 문화들이나 그냥 우리 살아가고 있는 문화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와 비교해보면 살아가자는 거지. 혹은 내가 로마의 지배는 아니지만 아빠와 엄마의 지배에 살고 있던가 <laughs> 아니면은 선생님의 지배에 살고 있던가 나를 힘들게 하는 무언가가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뭘까 고민해보는 거야. 그렇다면 이 본문이 지금 나에게 적용될 수 있는 실마리가 좀 생겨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러면은 쌤이 질문을 개만 해볼게. 만약에 내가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게. 내가 예수님 모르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과 사이가 굉장히 좋고 누군가를 많이 막 도와주면서 살아가고 있고 선행을 하는 거지. 항상 어떤 공동체를 좋은 영향력을 끼쳐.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예수님을 모른다는 것 자체가
근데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보다 더 사랑을 많이 하면서 살아.
그냥 착한 사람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야. 그러면 나는 기독교인 당신들보다 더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많이 주고 살고 있고요. 더 많은 도움을 주고 살고 있고요. 더 많이 사랑하고 살고 있어요. 근데 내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왜?
구원은 선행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니까.
구원은 선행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근데 저는 구원을 안 믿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사람이 죽으면 그냥 죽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구원이 왜 필요해요? 다섯 분의 자매님들은 왜 구원을 믿으세요? 구원을 믿는다는 건 부활을 믿는다는 건데, 여러분 부활하면은 뭐가 좋아지는데요? 디모데한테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럼 디모데는 뭐라고 대답했을까? 아, 저는 그리스 신화를 믿거든요. 저는 제우스를 섬기는데 여러분의 종교는 왜 부활을 믿으세요? 부활하면 뭐가 좋은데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할래? 갑자기 진지하게 질문하고 싶은데 너네 근데 왜 부활하고 싶은 거야 도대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그냥 아, 교회에서 부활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 그런 줄 알고 있어요. 이거야? 아니면 나는 진짜 부활하고 싶어요 선생님 이거야. 이런 고민을 해본 사람 손. 다현아, 이런 고민 해봤어? 안 해봤어? 내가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것에 대한 고민. 나는 왜 부활하고 싶은가? 천국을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는 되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거기는. 그것 때문일까? 생각해보자는 거야 우리 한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 내가 왜 부활을, 내가 왜 다시 살아야 되지? 혜인아, 부활하고 싶네?
네, 해야죠.
왜?
왜냐면은
중요한 얘기가 나올 것 같아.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는 각자의 주어진 삶이 다르잖아요. 부자도 있고 거지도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사람들마다 혜택이 다른데 그 희망을 갖고 사는 것은 약간 좀 불행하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 세상에서 권한이 낮으면은 결과가 굉장히 낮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죽고 다시 하늘나라에서 부활을 한다면은 거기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좀 더 배로 좋은 삶을 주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쌤 질문. 그러면 답할 수 있는 사람 답해봐. 하나님은 그럼 불공평하신 건가? 다른 삶을 주셨잖아. 서로 다른 삶을.
It's 6 o'clock.
시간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왜 내 삶과 주영이의 삶과 혜인이의 삶이 달라? 그리고 왜 부자들은 막 이렇게 막 스포츠카 막 집에 10개 정도씩 갖다 놓고 사시고, 또 가난한 사람은 지금 저기 빈민촌만 가도 비 와가지고 홍수 나가지고 힘들어하고 있고, 하나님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니까 서로.
근데 하나가 못 됐잖아 지금. 서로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 지금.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죽어도 변하지 않잖아. 그럼 하나님 불공평하신 거 아니야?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좋게 해주시고 이 사람은 이렇게 안 좋게 해주시고. 그럼 하나님 불공평한 건가?
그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아닐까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치고는 너무 불공평하신 거 아니냐 이거지. 성경은 하나님이 공평하시다고 하시면서 왜 더 좋은 사람과 비교될 수 있을까? 공평한 게 아닌 거 아닌가?
하나님이 낮아지라 했잖아요.
하나님 낮아지라고 하셨지.
낮아지라고. 네, 그걸로 봤을 때는 이렇게 낮게 주면은 작은 것만으로도 감사하잖아요. 이 작은, 예, 네, 작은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고 또 너무 높은 자리로 주시면은 내가 그 자리를 계속 탐나다 보니까 낮아질 수 없지 않을까요?
작은 것으로 감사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낮아져 있는 사람들은 부활 안 했으면 좋겠네. 왜냐면 좋으니까 그 자리가. 띠로리 <laughs> 맞습니까? 기준의 차이잖아. 내가 어떤 기준을 갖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기준을 갖고 있어서 나는 낮아지는 것을 높아지는 것으로 여깁니다. 이 기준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난 하나님의 기준인지 뭔지 별로 안 중요하고, 나는 지금 돈이 많으니까, 나는 지금 가진 게 많으니까 난 지금 내 삶이 너무 좋고 부활이 없었으면 좋겠어. 이 상태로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나는 부자거든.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 부자들은 그러면 오히려 부활이 없었으면 좋을 수도 있어. 지금 상태에서 영원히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그치? 그럴까? 부자들은 고민이 없고 이 세상에 고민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 돈이 많아서? 그것도 아닌 것 같지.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분명히 자기 삶에 문제가 있고 스트레스가 있고, 왜냐면 이 세상은 아무리 사람이 완벽하려고 해도 완벽할 수 없는 세상이잖아 결국은. 그치? 그럼 부자도 그러면 부활을 원할 수도 있겠다. 스트레스 안 받는 세상, 상처도 안 받고 그런 세상, 슬픔도 없고 마냥 기뻐할 수 있는 세상, 부자라도. 그치? 근데 가난한 사람은 오히려 조금 더 많이 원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당장 힘드니까, 당장 배고픔이 느껴지고 당장 고통이 느껴지고, 그렇다면 분명히 이게 바뀔 수 없다면 하나님 나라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그 나라 내가 너무 가고 싶다라고 열망하고. 너네는 그럼 어떤 입장이니? 하나님, 내가 너무 지금 힘드니까 저한테는 부활이 필요해요. 저는 지금 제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꼭 부활 후에는 하나님 내 삶을 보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삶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좀 불행하거든요. 왜 부활을 원하고 있니? 행복하지 않아서 부활을 원하는 거니? 아니면 나의 삶에 좀 만족을 하지만 부활이 있다고 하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진 무언가의 나의 삶이 있을 걸 기대하는 거니? 어떤 게 더 올바른 부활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가져야 될까를 고민해 보고 싶은데, 그 힘든 삶을 벗어나기 위한다면 조금 극단적으로 볼 수 있을 때, 그럼 난 지금 죽으면 되잖아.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니까 부활할 수 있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으로 갈 수 있는데, 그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부활일까?
아닌 것 같지. 뭔가 조금 이상하지. 이상해. 그러면 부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활보다 중요한 무언가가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라는 종교 안에 들어있다는 그게 뭔지를 발견해야 돼. 뭐냐면 삶이라는 거야. 삶. 내가 지금 살아가는 삶 혹은 죽은 후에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더 중요하다면 내가 지금 자살을 할 수 없어. 왜냐면 지금의 나의 삶도 중요하거든. 부활 후의 삶도 중요해. 지금의 삶도 중요하고. 근데 그 삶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면은 하나님 나를 왜 만드셨어요? 라고 질문하는 거지. 그 삶에 대한 가치관이 정확히 세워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도대체 나를 왜 만드셨어요? 내 삶이 뭐예요? 죽음 후에 내 삶은 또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성경적인 가치관에서 그 삶이 뭔지 아니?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다윗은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행복할까 아니면 행복하지 않을까? 다윗은 자기 삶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죽고 나서 바랐던 그 삶은 어떤 삶일까를 고민하는 거야. 바울도 똑같이 고민을 했다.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부한 곳에 있든지 가난한 곳에 있든지 나는 지금 스스로 자족하는 법을 배웠대. 내가 어떠한 이 세상의 상황 가운데 놓여있든지 그게 하나도 단 하나도 내 삶을 정의할 수 없다는 거야. 내 삶을 정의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내가 오직 그것만 내 자랑이라고 고백을 해. 다시 말해서 기독교라는 것은 내가 성도가 됐다는 것은 내 가치관 자체가 완전히 변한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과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를 만드신 분을 내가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그분과 내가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내 삶을 정의할 수 있는 거야. 충분하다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내 삶이 공평하다고 느끼는 거야. 왜냐면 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서의 삶도 마찬가지로 똑같아. 하나님과 지금보다 더 가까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나는 내 삶을 그렇게 정의하겠습니다. 내가 지금이나 죽은 후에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으로서 그게 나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걸로 내가 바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나의 부활의 소망은 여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지금보다 더 완벽하게. 그게 성도라는 사람들의 기준이고 가치관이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좀 다르게 살아가. 부활 이전의 삶이 좀 달라. 뭐가 다르냐면 최우선의 가치를 그걸로 여겨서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 가운데 크게 신경을 안 써. 너희들 그렇게 살고 있니? 근데 내가 오늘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해졌는지가 더 중요해, 나한테는. 코로나가 나오던 더 큰 질병들이 확산되던 그것보다, 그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 내가 오늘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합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았습니까? 내 삶의 기준과 가치관이 거기에 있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한테 얘기하는 거야. 디모데야, 잘 들어. 너에게 중요한 건 거짓 선교사들 혹은 널 주변에 수많은 괴롭히는 환경들, 모든 그런 것들 속에서 너가 전해야 될 건 뭐냐면 함께하고 있는 그 성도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하게 지내게 만들고 있니? 너가 해야 될 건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성도의 삶을 지키게끔 만들어주는 것이란다. 이거를 편지로 써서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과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오늘의 내 삶, 그리고 죽고 나서의 내 삶, 역시 내 삶이 기다리고 있어. 나의 삶이. 혜인아, 너의 삶이 죽은 후에도 혜인이 너의 삶이 기다리고 있어. 그 삶에 나는 무슨 기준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러면 또다시 우리 한 발자국만 더 앞으로 나아가 보자. 지난주에 우리 한 반발자국 나간 사람도 있고 서 있던 사람도 있고 한 발자국 나간 사람도 있어. 지난주보다. 근데 오늘은 또다시 한 발자국 조금 더 나가보는 거야. 고민하는 거야. 하나님, 이번 주요. 나에게 또다시 나의 삶, 한 주란 나의 삶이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그 끝에는 죽어서 부활의 삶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저 성도예요. 그렇다면 제가 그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볼게요, 하나님. 이번 주는요, 내 삶에 대해서 무진장 고민을 해볼게요. 사실 불평도 많이 했고요, 하나님. 왜 난 저 사람과 내 삶이 다른가 고민도 많이 했고요. 조금 달라졌으면 좋겠다고 고민도 많이 했어요. 근데 오늘 공과 공부를 해보니까 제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저한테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요. 저한테 하나님이 계시고요. 내가 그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지금 내 삶 가운데서도 내가 스스로 감사하고 기뻐할 것들을 찾으면서 뭔가 좀 더 해피하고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무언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전에 내 기준이 이거였다면 갖다 버리고 내 기준이 이걸로 바뀌었는데, 하여튼 <laughs> 이걸로 바뀌었는데 이 기준에 살아보니까 내가 기뻐할 때가 새로워져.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기쁨이 생겨나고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기쁨이 생각나. 고기를 먹었을 때보다 이 기쁨이 더 커. 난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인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매일매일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예전의 기쁨과 좀 다른 더 완벽한 기쁨. 그게 성도의 삶이야. 그 기쁨을 아직 찾지 못했다면 우리는 기쁨을 찾기 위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야 돼. 언젠간 내가 죽고 나서 부활하더라도 나는 그 기쁨을 알았기 때문에 그곳이 나에게 진짜 행복한 곳, 엄청나게 기쁜 곳이 될 거야. 더 중요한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어. 부활 이후의 삶 가운데. 근데 그걸 누리기 위해선 지금 그걸 누릴 줄 알아야 한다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공과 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한 주간 동안 생각을 깊게 깊게 해봤으면 좋겠어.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이것도 생각을 해보고, 내가 부활하고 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생각을 해보고, 지금 나의 삶의 기준은 뭘까 이것도 생각을 해보고. 알았지? 그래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중고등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1장 15장에 보면은 15절 처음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미쁘다라고 시작을 해. 미존중고의 미입니다. 그리고 7절 존귀라는 말이 나와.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거는 미존중고의 존귀할 때 존이야. 선생님은 미존중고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어, 너희들을. 와, 여기 미쁘다가 나오네. 이 다음 존귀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네. 이거 우리 애들인데. 미쁘고 존귀한 중고등부. 그래서 선생님은 기도했어. 하나님, 오늘 아이들과 공과 공부할 때 아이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미쁜 아이들이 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 왜냐면 미쁘고 존귀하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가지고 쌤은 막 설레었어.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보시기에 미쁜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스도의 존귀함과 하나님의 존귀함을 기억하며 사는 중고등부가 됐으면 좋겠어. 알겠지? 파이팅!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공과 공부를 했습니다. 두서없이 이것저것 제가 아이들과 나눔을 했는데 준비한 게 있었는데 준비한 거 다 까먹고 제 마음대로 했습니다. 근데 하면서 느끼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찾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내 삶 가운데 불공평하다고 느껴지는 것도 많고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 환경들도 참 많지만 우리의 기준을 바꾸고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엄청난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기쁨으로 살 수 있다는 그 놀라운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아이들이 한 주간 살아갈 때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장하길 바랍니다. 주님, 아이들이 더 하나님을 알아가길 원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들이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고 설레임이 될 수 있도록 한 아이들 마음 가운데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